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원창훈입니다. 제가 지금 하는 병원을 오픈을 하고 얼마 안 됐는데 굉장히 이제 젊은 아가씨가 저희 병원에 수술을 하러 오셨어요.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. 저희 병원은 어떻게 알고 오셨습니까? 여쭤보니까 그분이 이제 자기 친척분이 한 분이 의사신데, 현직 의사신데 그분한테 이제 물어봤대요. 내가 성형수술을 하고 싶은데 어떤 병원에 가서 하는 게 좋냐라고 물어봤더니 큰 병원에서 오래 있다가 나와서 혼자 개업한 의사를 찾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검색을 하다가 저희 병원에 오셨다는 거예요. 음, 그러면 이제 삼촌분이 왜 그런 병원을 가라고 하시던가요? <laughs> 라고 이제 제가 또 여쭤봤어요. 이제 큰 병원은 아무래도 좀 수술들이 많죠. 그러니까 그런 데서 충분히 실력을 갖고 다가가서 혼자 개업하면 이제 온전히 자기 병원이고 자기 환자잖아요. 그러면 이제 더 정성을 많이 쏟을 거니까 그런 병원을 가라고 해서 뭐 저희 병원을 왔다라고 <laughs> 하시는 말씀을 좀 들은 적이 있는데, 잘 모르고 수술을 처음 해서 불안하고 무서울 때는 큰 병원들을 또 선호하시는 환자분들도 많이 계세요. 근데 성형외과 의사가 백 명 있는 병원을 갔다고 쳐볼게요. 그러면 백 명이 모두 모여가지고 힘을 합쳐서 이 사람의 쌍꺼풀 수술을, 이 사람의 코 수술을 해줄까요? 그러진 않겠죠. 담당 주치의가 이제 생기는데 그 주치의의 실력이 좋은지 나쁜지에 따라서 수술 결과가 좌지우지가 되는 거지, 병원의 규모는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겠죠. 물론 큰 병원에서 굉장히 수술을 많이 해보신 경험이 있는 선생님한테 수술하면 당연히 결과가 잘 나올 거고요. 큰 병원이지만 수술을 많이 안 해보신, 그리고 경험이 부족하신 선생님한테 하면은 같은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다 한들 같은 결과가 나오지 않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 원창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